자이스토리 j 파트 어법에 맞지 않는 또 맞는 낱말 찾는 문제를 한번 같이 이제 공부해 볼게요. 일단은 뭐 어법에 맞는 문제에 대한 답은요. 항상 밑줄 그은 게 어떤 품사인지 먼저 정하고 그 밑줄을 포함한 문장에서 이 품사가 맞게 쓰였는지 항상 점검해 보는 거, 그런 게 뭐라고 했어? 이 J라는 어법 문제의 키포인트라고 했습니다. 그 전에 J라는 그러니까 어법에 맞는 그 문제를 하기 위해서 풀기 위해서 좀 필요한 문법적인 요소, 자이스토리에 나와 있는 거를 좀 한번 공부 먼저 하고 가볼게요. 1번에 최신 출제 어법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요. 문장의 필수 요소인 주어와 동사가 있습니다. 사실상 문장의 필수 요소는 주어랑 동사만 있는 거는 아니지. 어디에서 우리 문장이라는 것은 몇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했지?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이라고 구성되어 있어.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주어, 동사인데 우리가 목적어를 두 개 받는 동사, 수여 동사라고 했죠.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직접 목적어. 또 5형식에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1형식에서부터 5형식 안에 들어가는 문장 구조, 문장 성분에서의 주어나 이런 동사가 있죠. 또 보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잖아. 이거가 문장의 필수 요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문장의 필수 요소인 주어 동사를 항상 찾는 것도 중요한데요. 우리는 포커스는 항상 뭐다? 동사다. 동사, 본동사 찾는 게 항상 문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요 중심으로 많이 살펴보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주어, 동사, 수일치 문제, 요게 요즘에 최신 출제 어법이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사실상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될 거는 항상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지. 수나 시제나 태, 태라는 것은 능동이냐 수동이냐, 주어라는 입장을 봤을 때 그게 직접적으로 하면 능동이 되는 거고 직접 하지 않는 당하는 입장이다라고 하면 수동태라고 했죠. 그래서 태라는 거, 이 세 가지는 항상 잘 살펴보자라는 얘기입니다. 최신 어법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나왔던 걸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제2의 뒤에 있는 문제에서도 나오는데 항상 구조 분석 먼저 해주시면 컴마 컴마는요.
우리가 부연 설명이라고 해서 앞에 거에 대한 삽입이나 부연 설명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장 필수 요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찾는 데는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삭제시켜도 상관없다라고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컴마 컴마는 삭제하시고 주디스 리치 해리스는요, 어떻게 이렇게 뭐 했다, 주장했다라는 동사가 빠졌어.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안 되겠죠. 주디스 리치 해리스가 argue. 우리 3인칭 단수니까 s나 es 붙인 것까지 이런 사실이라고 주장했다라는 뜻. 그리고 that절도 명사절이기 때문에 어떤 문장이 오셔야 돼. Shape가 동사가 되시면서 three main force, 세 가지 주요한 요소가 our development, 우리의 발달을 만든다. 그 세 가지 주요한 요소는 개인적인 기질이 되는 거고요. 우리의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의 peer는 또래 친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선천적인 개인적인 기질도 있지만 환경적인 기질도 있어. 환경적인 것도 영향을 받잖아. 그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 건데 첫 번째로는 제일 많이 영향받는 거는 부모님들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 이후부터는 아무래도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런 말도 괜히 나온 건 아니겠지. 우리의 또래 친구들한테도 많은 영향을 받는 건 사실일 것 같습니다. 옆에 문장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동사를 먼저 살펴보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본동사예요. 그럼 본동사인데 그럼 동사 앞에는 다 뭐니까 주어니까 이 앞에 있는 주어를 살펴볼 거예요. 근데 이 주어가 좀 길어. 긴데 어떤 형태로 돼 있다? A of B라는 형태로 되어 있다. 특별히 A가 분수나 소수나 어떤 비율이 아니다라고 하고 most나 least, some 이렇게 부분적으로 나타내는 형용사적인 부분, 한정적인 부분 그런 게 없다라고 하시면 A가 주어가 되겠지. 주된 목적이 있습니다. 주된 목적이니까 단수잖아. 그래서 단수 동사 is를 받는 거야. 음식 라벨이 있어요. 음식 라벨의 주된 목적은 is to inform. Inform은 A에게 어떤 사실을 알리다 라는 뜻이지. 너에게 알리는 거야. What is inside the food? 음식 내부에 무엇이 있는가? 근데 그 음식은 you're purchasing, 너가 구매하고 있는 거죠. 요렇게 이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동사에다 밑줄 그어놨다라는 거는 수나 시제나 태를 뭐 하는 건데 찾는 건데 이거는 어디에서 수에서 결정이 됐다. 수 일치를 물어보는 문제다라는 거 간단하게 알고 넘어가고요.
문장 중에서, 문장의 필수 요소 중에서요, 우리가 보어라는 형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어는요, 2형식에서 나와요. 또 5형식에서 나오지. 근데 2형식에서의 보어는 주어, 2형식 동사, 주격 보어가 되는 거야. 한마디로 뭐를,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라는 뜻이야. 보어니까. 5형식에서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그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뭐를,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가 왔을 때 5형식은 목적어를 쳐다보면 되는 거고, 주격 보어가 왔을 때 2형식은 주격 보어를 쳐다보면 된다. 근데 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 아니면 뭐가 된다? 명사가 된다. 근데 간단하게 더 한번 더 설명을 한번 해보면, 이 형용사라는 것은 주어를 보충 설명해 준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주어의 감정이나 상태, 그치? 그 다음에 명사라는 것은 이 주어의 직업이나 동격. 5형식도 마찬가지죠. 이 목적격 보어가 만약에 형용사 온다라고 하면 이 목적어의 감정이나 상태, 만약 명사가 온다라고 하면 직업이나 동격, 이렇게 쓰여진다라고 했습니다. 이 보어 자리에 우리 형용사가 알맞게 잘 들어갔나 이것도 보셔야 되고요. 문장 만드는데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요, 첫 번째로는 한정적 용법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서술적 용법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관계사에서 배웠지. 어떤 거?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데 이게 수식 어구를 달고 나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앞에서 뒤로 뷰티풀 걸처럼 아름다운 소녀처럼 이 명사 앞에서 한정적으로 이 걸 자체가 아름답다라는 앞에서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이 아니라 뒤에서 이 구가 딸려 나오기 때문에 뒤에서 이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 이런 형태로 많이 볼 수 있었고, 사실상 이것은 이 앞에가 뭐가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이 돼 있어서 이런 형태라고 해서 중학교 문법 시간에 굉장히 많이 설명이 들어갔을 겁니다. 일단 한정적 용법 먼저 들어갈게요. 동사를 살펴보면 goes back이 되겠죠? This custom, 이 관습은 goes back, 거슬러 올라갑니다. Several hundreds years, 이렇게요. 몇 해, 수백 년이란 뜻이죠. 여러 몇백 년 정도가 될 거니까 several 자체는 여러 개, 몇 개, 이런 몇몇 개라는 뜻이잖아요. Hundred 앞에서 어떻게 한정적 용법을 이렇게 꾸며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문장에서 서술적 용법에서는 The missing explorer was found. 근데 이것이 alive in the jungle 이런 상태가 되겠지. 일단은 동사는 이해가 돼요. 본동사는요. Was found, 발견되었다라는 표현이고요. 지금 missing explorer 이것도 여기에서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탐험가를 수식해 주는 거, 여기에서는 이거는 한정적 용법으로 써 있는 거고요. 쓰여져 있는 거고, 실종된 탐험가는요 was found, 발견되었습니다. 뭐뭐한 채로요? Alive in the jungle, 정글에서 살아있는 채로. 요렇게 이형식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서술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에 관한 거는 지금 수동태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요. 사실상 이게 오형식이 수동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은 또 나중에 추가적으로 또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옆에가 조금 정리해 줘야 될 게 몇 개 있습니다. 형용사가 다 같은 형용사가 아니다. 한정 용법에만 쓰이는 형용사도 있고 서술적 용법에만 쓰이는 형용사가 있다. 한정적 용법에만 쓰이는 형용사는 명사 앞에 와서 이렇게 꾸며주는 건데, chief, 주된, main도 마찬가지, 주요한, 주된, solo는 단 한 가지란 뜻이죠. Only도 유일한, mere는 단지, 이런 식으로 앞에, 명사 앞에 꾸며주는 형태가 된다라는 거. 서술적 용법에만 쓰이는 형용사라는 것은 대체적으로는 거의 이 형식의 보어절에 좀 많이 씁니다. 그리고 또 오형식에서도 목적격 보어절이 좀 많이 쓰여진다라고 보시고, 좀 이제 살펴보시면 거의 afraid의 A, alone의 A, asleep의 A, aware의 A, ashamed의 A, worth, content. Content는 만족스러운, 만족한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대체적으로는 A라는 접두사가 앞에 붙었다. 그래서 요거는 그런 힌트를 많이 얻어서 외워주자. 그래서 요거 두 개 한정적 용법에만 쓰이는 거, 서술적 용법에만 쓰이는 거는 좀 챙겨서 외워주셔야 합니다. 부사는 좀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부사라는 거의 역할은 아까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 자리에서 서술적 용법으로 쓰인다라고 했어. 그럼 부사라는 것은 꾸며주는 거야. 문장을 굉장히 풍부하게 꾸며주는 건데 어떤 역할, 어떤 거를 꾸며준다? 동사를 꾸며준다. 형용사 앞에서 수식해서 형용사를 뭐한다? 꾸며준다. 그 다음 부사라는 것은 또 부사의 앞에 very, very처럼 부사 앞에서 또 부사를 뭐 해준다? 꾸며준다. 그리고 unfortunately 이런 식으로 문장 전체 앞에서 문장을 수식하는 거. 그래서 다시 동사라는 것은 동사 수식한다, 형용사 수식한다, 또 다른 부사를 수식한다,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그래서 문장을 굉장히 자세하거나 강조하거나 좀 풍부하게 해주는 말이다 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1번 단순 부사가 있고 2번 관계 부사가 있고요. 세 번째 빈도 부사가 있는데 어쨌든 부사는 되게 간단하게요. 얘를 뭐 해도 없애요. 마찬가지야. 얘를 뭐 해도 없애요. 얘를 뭐 해도 없애도 우리 1형식에서부터 5형식까지 주요 성분이 있는 그 문장에서는 절대 빠지는 게 없다 이거야. 부사는 삭제해도 뭐해도 없애도 무관하다라는 거. 문장 성분을 뭐 하는데 분석하고 우리가 따지는 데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는 꼭 팁으로 알아주셔야 되겠지. 그리고 요거는 간단하게 구조 분석만 해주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문장을 쭉 살펴보시면 are not friendly with, 여기가 이제 본 동사 구가 되겠지. 주어는 friendly는 친한, 친숙한이라는 이 형식 뒤에서 형용사 자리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의 형태로 들어간 거고 친하지 않다라는 얘기죠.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Dogs 개랑 mail carrier는 우편을 전달해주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뭐 집배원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지. 개와 우편 집배원은 are not friendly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 친하지 않습니다. 해석해 주면 되고요. 관계부사라는 게 있죠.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개념은 계속 계속 달고 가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관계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다라는 거 꼭 파악을 해 주셔야 되겠죠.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문장을 한번 따져보면 gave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는 began to cut이 되겠죠. In the field. 근데 그 밭이 where I was hiding 했던 곳이네요. 이렇게 해석하고 when he gave the order, order는 여기에서 순서나 질서보다는 명령으로 쓰였습니다. 그가 명령을 내리자, 주자, 내리자, 내릴 때 그들은요, began to cut the corn, corn, 옥수수를 베내기 시작했습니다. 컷하기 시작했습니다. In the field, 그 밭에 있는. 근데 그 밭은요, where I was hiding, 내가 숨어 있던 장소였어요. 숨어 있는 장소였어요. 라는 뜻이죠. Where 다음에 문장 구조만 분석해 줄게요. 동사는 일단 was hiding이고요. hide라는 자체가 숨다라는 그냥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어떠한 성분이 안 와도 상관없고 부사나 전치사라는 문장 주 성분에 들어가지 않는 고품사가 들어와도 좋겠죠. 일형식 자동사 주어. 그래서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장 해석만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 문장은 Americans often invite friends over for a meal or a party 이렇게 나오겠지. Invite가 초대하다 라는 뜻입니다. 누구를? 친구를 요렇게요. 어디에 식사를 위해서, 그 다음에 파티를 위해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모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미국인들은 종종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식사 파티예요. 이렇게 해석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체크 테스트에서 네 문제가 나왔어요. 체크 테스트 1번부터 볼게요. 1번 주어진 단어 중에서 어법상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나와져 있지? 항상 동사 찾아보면 clothing 의복이라는 것은 doesn't have to be 이럴 필요가 없어요. 나와져 있고 이거는 단어의 뜻의 문제가 아니라 품사의 문제죠. 근데 expensive나 expensively 앞에 나와져 있는 비동사가 있습니다. 뭐뭐이다라는 애자동사, 이형식 동사잖아. 그럼 보어 자리에 뭐 온다? 형용사, 명사 와야 되는 거니까 expensive, 비싼이라는 형용사, 비싸게라는 부사가 아닌 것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Clothing, 의복이라는 것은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 편안함을 제공하기 위해. During exercise, 운동하는 동안에.
이렇게 골라주시고요. 이번에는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주어진 단어는 terribly라는 끔찍하게라는 부사네요. 그런데 알맞게 변형하여 형태로 바꿔 쓰시오 이렇게 나와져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동사 찾아주시면 be동사가 나와져 있어요. 이형식 동사니까 보어 자리에 어떤 거 형용사 오셔야 되는데 얘들아, terribly는 끔찍하게라는 부사입니다. terrible 자체가 있지. 이거는 끔찍한이라는 형용사. 이형식 애자동사 뒤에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다라고 해서 terrible 넣어주셔야 돼. 만일 너의 사회적인 이미지, 남들이 바라보는 너의 대외적인 이미지가 끔찍하다면 look within yourself, 스스로를 야, 내면을 한번 바라봐. 그런 뜻이고요. 3번은 주어진 단어에서 어법상 적절한 것을 고르세요 라는 뜻입니다. 동사로 먼저 시작을 하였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끊겨주고 so that can 이런 동사가 되겠죠. Share 공유하세요. Your favorite 너가 좋아하는 것을 with your friends and family 너의 친구들과 가족들과 함께 공유하세요. So that everyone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이 can get a good laugh 훌륭한 큰 웃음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지. Good이나 well이라는 것은 뭐를 골라야 됐냐 이거냐면요. Good이라는 것은 형용사의 형태야. 형용사의 역할이라는 것은 명사를 수식해주고 보어 자리에서 서술적 용법에 들어간다라고 했고요. Well이라는 것은 잘, 훌륭히라는 부사의 형태죠. 여기에서는 you can get 얻을 수 있습니다. 큰 웃음을 뒤에 있는 웃음 명사라는 걸 꾸며주는 거니까 형용사인 good이 와 주셔야 되고요. 4번 주어진 단어 중에서 어법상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요거는요. Starting at $200, 200달러에서 시작하여 this toilet 이러한 변기들은요. are 또 be동사 나왔습니다. Affordable은 뜻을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알아줘야 됩니다. 구입할 수 있는 또 이용 가능한 이란 뜻이야. 그래서 affordable, affordably 이용 가능한 이라는 구입 가능한 이라는 형용사 오셔야 되는 거고요. Can help 도와줄 수 있어. The average customer 평균 소비자들이 save 어떻게 hundreds of gallons 수백 갤런의 양, 물의 양이 되겠죠. 1년마다 수백 갤런의 양이라는 물을 절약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어. 이런 도와줄 수 있어. The average customer 평균 소비자들이 Save. 어떻게? Hundreds of gallon. 수백 갤런의 양. 물의 양이 되겠죠. 1년마다 수백 갤런의 양이라는 물을 절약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어. 이런 뜻이 되겠죠. 제1번에는 1번하고 2번이 나와져 있습니다. 1번하고 2번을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고 이제 3번부터 쭉 진행하도록 할게요.